그동안에 서울시 지도를 놓고 보면 정확히 한가운데쯤에 위치한 이 노들섬이 우리들에게 그렇게 매력적인 공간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. 이번에 이 매력도를 최대한 끌어올리고 접근성도 많이 개선을 해서 서울 시민들로부터 사랑을 받는, 전 세계인으로부터 관심을 끄는 그런 예술섬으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가 이제 드디어 본격적인 시작을 하게 됩니다. 네, 오늘 일곱 분이 엑기스만 뽑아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겁니다. 오늘은 무슨 competition을 해서 일, 이, 삼 등을 정하는 자리가 아니고요. 우리들의 무한한 상상력을 자극하기 위한 하나의 촉진제 역할을 하는 아이디어 발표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 이후에 시청도 그렇고 또 노들섬에도 그렇고 도시건축 전시관에서도 오늘 여러분이 접하신 내용이 전시가 되기 시작할 겁니다. 이제 그렇게 되면 시민 여러분들의 고견이 정말 기다려집니다. 여러분들의 그런 의견, 평가 모두 다 함께 참조해서 우리 모두 함께 노들섬을 작품으로 만들어가는 그 과정을 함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